전 짜장계에 한 획을 그어버렸어요. 쫙!
구수한 향 풀풀 풍기며 밥상위 터줏대감노릇 톡톡히 해온 그 맛. 된장으로 만든 오늘의 면 요리는요.
바로 짜잔!
중국집이요?
한국 대표 된장과 중국 대표 짜장면이 한자리, 아니 한 그릇에 모인 요리계의 정상회담 된장 짜장면입니다.
오, 진짜. 오, 색깔이 와.
반질반질 윤기 흐르는 황금빛의 맛깔스러운 첫인상은 우리가 아는 된장과 꼭 닮았는데
전혀 뭐 된장 향 하나도 안 나는데요? 오, 되게 특이한데?
그릇에 코박을 듯 폭풍 흡입하는 면탐정. 첫입은 낯선 맛, 다음부터 묘한 맛에 블랙홀처럼 빠져드는데요.
맛있다. 맛있어, 맛있어. 굉장히 깔끔하고 짠맛이 전혀 없어. 근데 고소하면서 은은하게 단맛? 된장이 이렇게 맛있는 거였나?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, 지금.
먹다 보면 어느새 이마엔 땀방울이 송글송글 맺히는데요.
이게 느끼함을 잡아줄 정도까지만 딱 매운 거예요. 그냥 무조건 달기만 했던 짜장면이 아니라 이제는 조금 더 복잡해진 맛. 야, 이게 예술이라니까.
짬뽕인데 된장이.
짬뽕도 푸짐하네. 와.
이거는 비주얼이 쪼끔.
꽃게, 새우, 오징어, 낙지까지 넘칠 듯 듬뿍 들어간 해산물이 시선을 사로잡고 고운 빛깔의 붉은 국물이 혀끝에 닿는 순간 마음까지 뺏기게 된답니다.
야, 이거 매력있다. 이게 지금 방금 국물 먹었잖아요. 먹고 잠깐 내려놓고 있으니까 이 국물 맛이 땡기는 거, 몸에서.
비린 맛은 잡고 개운함은 살리고 억지스러움 하나 없이 입맛 계속 당겨대니 밀당의 고수가 따로 없습니다.
야, 이건 또 짬뽕의 신세계인데. 아, 된장이 안 들어간 것 같아요, 이거. 해물된장 짜장이 만들어지는 곳에 들어왔습니다. 사장님, 여기 된장 짜장의 주인공은 어디 있어요?
같이 한번 가보시죠.
네.
주인공은 주인공답게 귀하게 모셔두는 법.
어? 이
있습니다.
우와.
이거군요.
어. 이제 색이
항아리 안에 웅크린 채 때를 기다리던 된장이 그 모습을 드러내는데요.
이게 가장 중요한 비밀이에요?
이 된장을 고르기까지 좀 많은 세월을 보내셨다고 해요. 저희 음식과 가장 잘 맞는 된장, 그 된장만을 고집하고 있어요.
음.
언뜻 평범해 보이지만 짜장면, 짬뽕에 어울리는 바로 그 맛을 찾기까지 무려 5년이 걸렸습니다.
어떤 재료와 만나도 다 받아주는 넉넉함에 반했다는데요.
야, 이게 그 맛의 비밀이네. 장맛은 확실하게 느껴져요. 근데 약간 된장처럼 쿰쿰한 냄새나 이런 게 전혀 없어. 깔끔하게 떨어지는.
우리나라 장도 좋은 장이 있는데 왜 굳이 춘장으로만 해야 되나, 된장으로 한번 해보자 해서 시작한 게 이 된장 짜장이에요.
음.
약간 고추 같은 게 들어가던데요?
예, 맞습니다. 저희는 청양고추도 좀 요리에 많이 들어가는 편이에요.
아까 매콤하다고.
아무래도 된장하고 궁합이 잘 맞는 음식이에요.
알싸하게. 느끼함 없이 깔끔한 마무리가 가능했던 이유. 뭉근히 끓여낸 북어 육수도 한몫 톡톡히 했답니다.
칼국수. 시원한 게.
한결같이 지켜낸 맛은 입소문을 타고 먼 길 마다 않고 다시 찾는 단골까지 생겼다는데요. 졸업식 하면 떠오르는 추억의 음식 짜장면과 우리네 삶 그 자체인 된장. 마음의 고향 같은 둘이 한데 어우러져 또 다른 전통의 맛을 만들어갑니다.